에버랜드를 갔어요. 얘들아, 요즘 에버랜드 하면 뭐야? 푸바오지. 푸바오 보고 왔어요. 근데 푸바오가 생각보다 말랐어. 얼굴이 작아. 내 얼굴보다 더 작은 것 같은 느낌? 100kg도 안 넘더라고. 푸바오 아빠 러바오가 123kg인가? 그 정도 되는데 푸바오는 98kg였어요. 얼굴도 진짜 조그매 조그매. 이게 본론이지. 그냥 귀여워. 자도 귀여워. 대나무를 먹어도 귀여워. 가만히 걷고 있어도 귀여워. 그냥 뭔 짓을 해도 다 귀여우니까. 내가 진짜 찐팬이야, 찐팬. 푸바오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나 엄청 좋아했다. 오, 안녕하세요. 와, 드디어 사람이 처음으로 들어왔어. 헐, 대박. 와, 저 님이 처음이에요. 친구 들어온 거 빼곤 처음이에요. 와, 진짜 님 사랑해요. 당신인데 어떻게 고백을 안 합니까? 아, 자, 근데 감당 가능? ENTP요. ENTP 싫어하셔가지고 까이는 거 아니겠지? 오! 아, 님도 ENTP예요? 우와, 대박! 아니에요. 아, ENTJ. 아, INTJ. 두 개 맞네, 두 개. 네 개 중에 두 개 맞는 거면 운명이네, 운명. 근데 님 일하러 안 가요? 나 오늘 생리통 때문에 못 갔는데. 나 진짜 지금 뒤질 것 같아요, 진짜. 내 뱃속에서 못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사랑해요. 고백 두 번째. 아, 100번도 더 해줄 거야. 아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나는 그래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서너 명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. 맨날 이상한 외국 봇이 이상한 말 도배하고 나가고. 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영정 먹는 줄 알았어요. 태그에 영어 있으니 그렇죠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제가 설정을 English 서버로 해놨어. 아, 태그에도 영어가 있어, 근데 아직도? 아, 그렇네. 어머, 어머, 나 팔로우 했네, 이 사람? 뭐야, 이 사람? 날 왜 이렇게 좋아하지? 너 간첩이야? 사랑해요. 님 뭐 고를 하십니까? 그런 거 아니죠? 나 제사 지내야 된다고 끌고 가는 거 아니지? 6kg 쪄가지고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오늘은 그냥 뿌링클 먹어도 될 것 같아. 그래, 님 어떻게 들었어요? 난 진짜 트위치가 내 방송 못 들어오게 막는 줄 알았어. 방송한 지 한 달 됐는데. 예. 한 달 동안 물론 자주 킨 건 아닌데 일주일에 서너 번 켰어요. 근데 사람이 안 들어와, 진짜. 한 명도 안 들어와, 진짜. 마지막으로 들어온 게 외국 봇이었는데. 아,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. 역시 나야. 아, 내 인생 살만한데? 얼마나 사셨길래. 배경은 본인인가요? 아, 네네. 저 르세라핌이에요, 저. 논란. <laughs> 아무튼 이거 접니다, 이거.